안녕하세요. 순천 써니농원입니다. 오늘 2년 전에 식재한 민엄나무 2년생을 굴취하기 위해서 에마인 구보다 017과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크기가 뭐 이렇게 1m 넘은 것도 있고 뭐 30cm도 채 안 되는 것도 있고 천차만별이라 일단 굴취 작업을 다 끝내고 다시 오후에 하우스 안에서 크기별로 카운트 작업을 할까 합니다. 엄나무도 그 인삼처럼 이렇게 연작 피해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. 3년 연속 심었더니 큰 것들은 크고 안 큰 것들은 아예 안 크고, 역시 연작은 피해야 될 그런 작물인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동네하고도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음산한 기운도 들고, 또 비 오는 날에는 혼자 이곳 밭에서 작업하기가 약간 꺼려지는 그런 밭입니다. 오늘 오전 중으로 일단 마무리를 다 짓고 오후에는 카운트, 다음 주부터는 또 묘목 출하 작업이 밀려 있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엄나무는 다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. 날씨가 일주일 내내 추워서 아침 일찍은 또 작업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그렇게 여유가 없고 계속 쫓기는 듯한 그런 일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빨리 날씨가 좀 풀리면 지금 밖에서 해야 할 일이 밀려 있는데 땅이 얼어서 못하고 그런 경우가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민엄나무 2년생 혹시 올 봄에 식재할 계획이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상 순천 써니농원 민엄나무 2년생 굴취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